자, 이번에는 프로젝트로 잠시 돌아와서 먼저 레고 블럭을 좀 family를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파일을 누르고 New에서 오른쪽 family로 들어가시면 저장은 좀 이따 하고요. 지금 저희가 작업할 게 curtain wall 패널을 이용을 해서 작업을 할 것이기 때문에 쭉 내려보시면은 자, 여기 metric curtain wall panel이라고 Revit template이 있습니다. 이거 선택하시고 오픈을 하시면요. 자, 현재 지금 reference plane view에서 다음과 같이 나오고 왼쪽에 프로젝트 브라우저를 보시면은 exterior view로 갑니다. 자, 그래서 zoom all을 누르시면 zoom all 단축키는 Z랑 A랑 같이 누르시면 되고요. 자, 다음과 같이 나오는데 어떤 식으로 들어가게 되냐면 여기 지금 요 바깥에 있는 reference plane 라인들이 있죠. 요 라인들의 교점, 요 네 군데의 교점이 이제 실제 curtain wall 패널의 그리드의 격자점이 되는 겁니다. 즉 요거 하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사각형 하나가 이제 curtain wall 패널 내가 들어 붙일 단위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저는 여기를 기준으로 이제 레고 블럭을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에 우선 reference plane을 하나를 더 그어주도록 합시다. 제가 하는 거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긋고서 자, 이 measurement, 이 dimension을 작성하는 도구를 이용을 해서 세로 간격으로 다음과 같이 이렇게 해주시고 equal을 누르게 되면요. 여기 그 전체가 사이가 등분이 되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세로 reference line들도 빼내시고 equal을 누르면은 등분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 가운데 점에다가 제가 레고 블럭이 이렇게 사각형이 하나가 있고 가운데 원이 하나가 돌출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을 이제 정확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자, 그러면 우선 사각형부터 만들어 볼까요? Create 탭으로 가서 Extrusion을 누르고, 자, 사각형을 누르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어주고 이 자물쇠를 다 채워줍니다. 이 자물쇠를 채우는 작업은 constrain을 거는 작업인데요. Constrain을 건다라고 하는 거는 저 reference plane에 이 선들을 속박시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서 체크를 눌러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reference plane 위에서 본 view로 한번 가볼까요? 그럼 이렇게 다음과 같은 그 사각형의 박스가 생긴 겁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가 두께 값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속박을 아까 시켜놓았기 때문에 이걸 움직이면은 움직일 수 없다고 오류가 나오고요.
마찬가지로 뒤로 가도 뒤로 갈 수조차 없네요. Reference plane 상에서 작성이 되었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요거를 두께를 조금 작게 30 정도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넓다란 판이 나오게 되죠. 그런데 지금 <clears throat> 무슨 이게 레고 블럭처럼 보이지는 않지만은 지금 요 가로변과 세로변의 길이는 지금 fix된 상태가 아니라 상대적으로 변하는 겁니다. 저 그리드의 크기에 따라서. 그래서 나중에는 저 그리드가 굉장히 촘촘해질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굉장히 작아지게 되고 레고 블럭과 흡사한 그런 형태가 되게 되고요. 자, 이제 사각형 판은 만들었으니까 이제 원형 판도 하나가 올라와야지 레고 블럭의 모양이 만들어지겠죠. 자, create, 마찬가지로 extrusion, 이번엔 요 서클을 눌러서 요 가운데다가 자, 이렇게 대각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요 마찬가지로 dimension을 작성하는 도구를 이용을 해서 요 왼쪽 선과 여기, 그 다음에 가운데 요 reference plane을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 equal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제 지금 이 왼쪽에 있는 선은 이 reference plane에 구속이 되어 있죠. Constraint이 걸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중심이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그 사각형의 중심으로 constraint이 걸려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Equal하게 떨어져야 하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이 constraint이 걸린 두 선의 중점으로 항상 constraint이 걸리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서 자, 이제 클릭을 누르시면은 이 전체 사각형의 패널이 어떻게 되건 이 원의 반지름은 그것의 요 반만큼 잡아먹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다시 reference plane으로 가지 말고 ceiling plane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Reference plane은 지금 요 plane 상에서의 단면을 보여주기 때문에 요 원이 나오지 않는데요. Ceiling plane은 여기기 때문에 여기서 봐야지 지금 요 원의 존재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원 기둥의 두께도 좀 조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지금 요 사각형 핸들을, 삼각형 핸들을 이용을 해서 여기까지 당겨주고 다시 자물쇠를 잠궈주면은 이 선은 항상 요 사각형 판에 이쪽 그 선에 항상 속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얘는 제가 이렇게 지금 상하로도 흔들고 있는데 요 위에서만 놀고 있죠. 그게 다 지금 constraint이 걸려있기 때문이고, 좌우로도 움직일 수 없는 이유는 제가 아까 중심에다가 equal equal 해서 constraint을 또 걸어 놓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항상 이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얘 두께는 extrusion start가 30부터니까 여기 extrusion end를 60이라고 조정을 해주면 다음과 같이 3D view에서 확인을 하면 다음과 같이 생성이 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얘는 지금 레고 블럭처럼 보이지는 않지만 실제로 family가 load가 되어서 붙을 때에는 이 길이가 상당히 많이 축소가 되기 때문에 레고 블럭처럼 나중에는 생성이 될 것이고요. 자, 이제 얘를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요 family type을 들어가서 자, 여기 보시면 new parameter가 있습니다. new parameter를 누르면은 요 family parameter라고 체크를 하시고 type parameter라고 체크를 하시고요. 컬러라고 하고 type of parameter의 값을 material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material로 정해주면은 이 파라미터 값을 나중에 material로 통제를 하도록 그 변수 값을 입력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OK를 하면은 여기 이렇게 material and finish에 컬러가 생긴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누르시고 요 material and finish에서 by category라고 되어 있는 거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클릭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서 제가 아까 지정을 해 놓았던 컬러라고 이렇게 해주고서 이제 파일을 저장을 하고 자, Revit family 레고 블럭 레고 underbar block이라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load into project. 자, 이제 프로젝트에 load가 된 상태이고요. 이제 이 load된 family를 입히기 위해서는 지금 이 먼저 curtain wall 패널의 베이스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먼저 wall을 누르시고 왼쪽에 wall의 종류 중에 curtain wall이라고 있죠. 자, curtain wall을 작성을 하는데 저희가 아까 로직을 짜면서 다이나모로 로직을 짜면서 48개 등분으로 시작을 하였기 때문에 그 숫자를 좀 이쁘게 떨어뜨리기 위해서 4800이라는 스케일 dimension을 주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curtain wall 패널이 가로가 4800이고 세로가 지금 여기 왼쪽에 property 창을 보시면은 unconnected height에 8000이라고 되어 있는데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얘도 역시 4800으로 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curtain wall 패널에 그리드를 쪼개 주어야겠죠. 여기 좀 내리시면 vertical grid의 number가 4, horizontal grid의 number가 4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럴 때에는 Edit Type을 눌러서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 vertical grid의 레이아웃이 있죠. 지금 현재 None이라고 되어 있는데 Fixed Number라고 수정을 하시고요. 여기도 Fixed Number라고 수정을 해서 Apply를 누르게 되면은 이제 제가 원하는 넘버를 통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47이라고 해야지 실제로 48개가 되겠죠. 잠시만요. 자, 47개의 줄을 그어줘야지 실제로는 48개의 그리드가 생기기 때문에 47을 입력을 시켜주시고요. 그래서 지금 근데 이제 요 curtain wall 패널에 이제 curtain wall 패널이 이제 완성이 되었고요. Curtain wall 그리드에 맞춰서 기본 curtain wall 패널이 입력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체를 클릭을 하고 필터를 누르신 뒤에 지금 구성 요소를 확인을 하시면 wall이 하나가 있고요. 이 wall이 아까 제가 만들었던 curtain wall 객체이고 curtain wall 그리드는 그 wall 객체 위에 올라가는 그리드 객체입니다. 그래서 이 둘을 선택을 해제를 해주시고 이 그 사이사이에 붙은 2304개의 curtain wall 패널들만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패널의 타입이 왼쪽에 property 창에 이렇게 뜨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이곳을 선택을 하셔서 자, 레고 underbar block 제가 아까 만들어 놓은 것으로 전부 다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과 같이 shaded로 한번 바꿔볼까요? 자, 다음과 같이 이제 레고 블럭, 아까 만든 레고 블럭이 와서 붙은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 레고 블럭 하나의 색상은 지금 요 Edit Type을 누르시면은 컬러에서 이제 여기서 선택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제가 얘를 예를 들어서 yellow로 바꾼다. Apply. 자, 이렇게 하면 지금 yellow 색상으로 변경이 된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런데 지금 요 사각형 판만 yellow로 바뀌고 그 앞에 있는 이 원판은 바뀌지가 않았죠. 제가 원판에는 설정을 안 해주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일이 발생한 건데, 더블 클릭을 해서 들어가서 자, 3D view를 누르고 이 원판에다가도 마찬가지로 이 왼쪽에 Material and Finish에 오른쪽을 누르셔서 컬러로 지정을 해주시면 컬러 파라미터에 의해서 이 전체의 material이 변하게 됩니다. 자, 이제 Load into Project를 다시 누르시면 덮어 쓰겠느냐 라고 나오게 되고, 자, 이렇게 전부 다 노란색 레고 블럭으로 변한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레고 블럭이 다 들어와 있는 상태이고요. 이제 다이나모를 이용을 해서 이 레고 블럭의 색깔을 저희가 아까 만들었던 material로 다시 뽑아주기만 하면 이제 이 레고 블럭들이 어떤 그림을 나타내도록 만들 수가 있겠죠. 자, 다시 다이나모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이나모로 돌아와서 먼저 이제 제가 사용했던 그 레고 블럭의 그 element, 레고 블럭 객체들을 먼저 다 불러오고 그 불러온 객체들의 파라미터 값을 변경을 통해서 원하고자 하는 목적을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럴 때에는 family all element of family type 이라는 노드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자, 여기 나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지금 Clockwork에서 나온 패키지고요. 기본 패키지 중에도 있는데 all element Family type. 아, 여기 나오네요. Family type이라고 검색을 하면 all element of family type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노드는 family type을 그 family type을 가진 객체들을 전부 다 불러오는 건데요. Revit 객체들을. 자, 그러면 이 위에 보시면 selection으로 주어지는 family type을 선택을 할 수 있는 노드가 있고요. 여기를 누르시면 현재 프로젝트에 load된 family가 나옵니다. 그럼 제가 아까 이 레고 블럭이라는 family를 만들어 놓아서 load를 시켜놨기 때문에 지금 이 dropdown 목록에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family type을 입력을 시키면 자, 제가 만들었던 아까 그 curtain wall 패널이 지금 다 출력이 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set parameter 명령을 이용을 해서 by name, set parameter by name을 이용을 해서 이 element들의 parameter name이 아까 뭐였죠? 제가 컬러라고 지정을 해 놓았습니다. 자, 컬러의 값을 자, 얘로 바꾸면 되겠죠. material.byName, 이 material 객체를 입력을 시켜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un을 누르게 되면 지금 오류가 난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No parameter found by that name 이라고 나오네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자, 이게 이렇게 현재 되는 이유는 제가 이 파라미터의 값을 타입 파라미터로 지정을 해 놓았기 때문인데요. 자, 지금 요 프로젝트에서 제가 이 컬러라는 이 파라미터를 지금 타입이라고 지금 정해 놓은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얘 타입으로 선택을 하지 않고 instance로 변경을 시키면요. 그리고 다시 load into project 중복해서 덮어쓰기를 하면 자, 이렇게 family를 누르게 되면 여기에 칼라라는 항목이 추가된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이 instance 파라미터로 만들지 않고 타입 파라미터로 만들었기 때문에 타입 전체에 적용되는 칼라로 바뀌었었고, 그래서 개별 instance인 요 하나하나씩은 컨트롤을 못 해주는 상태였는데요. 근데 제가 이번에는 instance 파라미터로 칼라를 집어넣었기 때문에 이제는 이 다이나모에서도 이 컬러를 이용을 해서 변수를 찾을 수 있고 변수를 따로따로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각각 instance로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패널들이. 자, 다시 한번 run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류가 없고 자, 색깔이 들어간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약간 뭔가가 좀 이상하죠. 자, 다음 영상에서 이 좀 잘못된 거를 한번 바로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